베드로전서 1장 8절에서 12절. 예수를 너희가 보지 못하였으나 사랑하는도다. 이제도 보지 못하나 믿고 말할 수 없는 영광스러운 즐거움으로 기뻐하니 믿음의 결국 곧 영혼의 구원을 받음이라. 이 구원에 대하여는 너희에게 임할 은혜를 예언하던 선지자들이 연구하고 부지런히 살펴서 자기 속에 계신 그리스도의 영이 그 받으실 고난과 후에 받으실 영광을 미리 증언하여 누구를 또는 어떠한 때를 지지하시는지를 상고하니라. 이 섬긴 바가 자기를 위한 것이 아니요 너희를 위한 것임이 계시로 알게 되었으니 이것은 하늘로부터 보내신 성령을 힘입어 복음을 전하는 자들로 이제 너희에게 알린 것이요 천사들도 살펴보기를 원하는 것이니라. 제목은 이 믿음으로 받은 구원, 그 9절의 말씀대로 믿음으로 받은 구원, 제목입니다. 믿음으로 받은 구원. 여기 우리가 앞에 7절까지 본 말씀에서 이 거듭나게 해주신 우리에게, 거듭난 우리에게 주신 그 소망은 반드시 이루어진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그 소망이 반드시 이루어지기 때문에 산 소망이에요. 죽은 소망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루어 주시기 때문에 산 소망이다. 그러니 그 소망이 이루어지는 그날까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능력으로 지키신다. 그러니 하나님의 그 능력으로 보호하심을 받는 방법이 뭔가? 그게 바로 믿음이다 하는 거 우리가 7절까지 말씀을 통해 보았습니다. 여기 8절의 말씀은 그렇다면 우리가 믿음으로 보호하심을 받는데 그 믿음이 무엇인가 하는 것이 이 8절의 말씀이에요. 믿음이 무엇인가? 여기 8절에 보면 예수를 너희가 보지 못하였으나 사랑하는도다. 이제도 보지 못하나 믿고 말할 수 없는 영광스러운 즐거움으로 기뻐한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믿음, 이 믿음은 보이지 않지만 믿는 겁니다. 보이지 않지만 믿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을 우리의 육신의 눈으로 볼 수 없습니다. 우리가 뭐 천국을 우리가 지금 눈으로 볼 수 없어요. 하나님께서 하늘에 간직하신, 우리를 위하여 간직하신 그 유업을 역시 우리가 눈으로 볼 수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보이지 않지만 믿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으로서 우리에게 분명히 예수 그리스도를 알려주셨고 말씀으로 천국을, 하늘의 유업을 분명히 가르쳐 주셨으니 우리는 그 말씀을 믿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그래서 우리는 육신의 눈으로 봐서 알기 때문에 하나님을 믿으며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있는 그대로 믿으니, 그러니 지금 눈으로는 보이는 것이 없지만 그래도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신 그 말씀대로 우리는 믿음을 가지고 나아갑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말씀하신 것처럼 너는 보는 고로 믿느냐? 보지 않고 믿는 자가 복되다. 우리는 보지 않고 믿는 겁니다. 눈으로 보이는 거 없을지라도 우리는 보지 않고 믿는 거예요. 이 육신의 눈으로 보는 것은 이 확실하지 않은 것들이 많이 있어요. 우리가 당장 어제 본 것도 오늘 기억이 가물가물한 것들이 있지 않습니까? 어제 분명히 내 눈으로 봤지만, 하지만 그것이 정말 확실히 내가 봤던 건가? 내가 잘못 본 거 아닌가? 하는 그러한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하지만 믿음은 확실한 겁니다. 왜? 하나님께서 말씀으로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고 알려주셨고 분명히 우리에게 기록해서 우리에게 전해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믿는 그 믿음은 확실한 거예요. 그래서 믿음은 보이지 않지만 믿는 겁니다. 보이지 않지만. 그러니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믿음으로써 예수님을 알고 그 예수님을 또한 사랑하고 그 예수님과 또한 영적으로 교통하는 겁니다. 그러니 믿음이 없으면 예수님을 사랑할 수 없어요. 이게 8절에 조금 전에 분명히 예수를 너희가 보지 못하였으나 사랑하는도다. 못 봤지만 우리가 사랑하는 것은 믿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어주셨음을, 부활하셨음을, 다시 오실 것임을 믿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님을 못 봤지만 사랑하는 거예요. 그러니 믿음이 없으면 예수님을 사랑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믿으면 보호하심을 받고 또 믿으면 여기 8절의 말씀처럼 말할 수 없는 영광과 즐거움으로 기뻐한다. 그러니 믿으면 영광을 보는 겁니다. 나사로를 살리실 때에도 예수님께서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그랬는데 믿음이에요. 믿으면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호하심을 받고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고 그때의 즐거움과 기쁨으로 또 하나님을 섬기는 겁니다. 그러니 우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해도 이 믿음으로 나가면 안전합니다.
믿음으로 나가면 안전한 거예요. 왜? 그 믿음으로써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받으니, 그러니 시험 가운데서도 안전한 겁니다. 믿음으로 나가면 시험을 당해도 기뻐할 수 있는 겁니다. 왜? 분명히 여기 말씀에 믿음으로 영광스러운 또 즐거움으로 기뻐한다 그랬으니, 그러니 우리가 어떠한 시험을 만난다 할지라도 어떠한 일을 당해도 믿음으로 살면 우리는 안전해요. 안전할 뿐 아니라 그 안에서 기뻐하며 나아갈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믿음은 보이지 않는 것을 믿는 것이다 그랬습니다. 보이지 않는 것을 믿는 것이다. 또 9절은 그 믿음의 결과입니다. 믿음의 결과. 9절에 믿음의 결국 곧 영혼의 구원을 받음이라. 그러니 믿음의 결과가 뭔가? 구원을 받는 겁니다. 구원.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아요. 거듭난 우리가 구원을 잘 이루어가도록 하나님께서 지키시니, 그러니 우리는 그 믿음으로써 또한 구원을 받을 수 있고 구원을 또한 이루어 갈 수 있습니다. 우리는 어떠한 일 만나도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통과해야 돼요. 그 일을. 어떤 일을 당할지라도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분명히 지키시고 하나님께서 그 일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이루실 뿐 아니라 우리 자신도 그 일을 통해 그 일이 우리에게 연단이 되어서 그만큼 자라날 수 있습니다. 그러니 믿음의 결국 곧 영혼의 구원을 받음이라 그랬는데, 우리가 믿음으로써 우리 영혼이 살아나고 구원 받았지 않습니까? 예수님을 믿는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구원을 받았어요. 그러니 이제는 또한 믿음으로써 우리의 구원을 잘 이루어가야 됩니다. 어떠한 일을 당해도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구원을 잘 이루어가는 그러한 생활을 해나가면 그 믿음의 결국, 그 믿음의 결과로서 우리 영혼이 구원을 이루어가는, 점점 자라나는 그러한 생활 계속해서 해나갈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믿음의 결과는 구원을 받는 겁니다. 구원을 받는 것. 그렇다면 이 믿음으로써 받은 그 구원, 믿음의 결국, 믿음의 결과인 이 구원을 받은 그 구원, 그 구원이 또한 무엇인가 하는 것이 여기 10절부터 마지막 12절까지 나와 있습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받은 그 구원이 무엇인가 하는 거예요. 10절부터 12절까지.
10절에 보면 이 구원에 대하여는 너희에게 임할 은혜를 예언하던 선지자들이 연구하고 부지런히 살펴서 자기 속에 계신 그리스도의 영이 그 받으실 고난과 또 후에 받으실 영광을 미리 증언하여 누구를 또는 어떠한 때를 지시하시는지를 상고하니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 구원, 우리가 믿음으로 얻은 이 구원은 하나님께서 지금 갑자기 우리에게 주신 것이 아닙니다. 지금 갑자기 우리에게 주신 것이 아니에요. 그것이 아니라 이 구약의 옛 선지자들도 여기 말씀처럼 연구하고 살핀 겁니다. 오래전 구약의 그 선지자들도 이 구원에 대해서 연구하고 살피고 또 상고하던 그러한 구원이에요. 왜냐하면 여기 쭉 말씀처럼 11절의 말씀처럼 이 자기 속에 계신 그리스도의 영이 이 미리 증언하셨다 그랬습니다. 미리 증언하셨다. 그러니 그리스도께서 이 성육신 하시기 전에도, 이 땅에 우리와 똑같은 육신으로 오시기 전에도 영으로서, 그리스도의 영으로서 이미 구약시대에 있던 선지자들에게도 역사하셨던 겁니다. 그리스도의 영으로서 성령인 것인데 성령으로서 구약시대에 살고 있던 그러한 선지자들 속에서도 역사하셨어요. 그러니 이 그리스도의 영으로 말미암아 이 구약의 선지자들도 장차 오실 그리스도에 대해서 알았던 겁니다. 그러니 장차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고난 받으실 것도, 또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실 것도, 그리고 그 그리스도께서 재림 다시 오실 것, 아직 구약시대에는 예수님께서 한 번도 이 세상에 오신 것이 아니지만 아직 초림도 하시기 전이지 않습니까? 하지만 구약시대의 성도들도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것까지도 자기들 속에서 역사하시는 그리스도의 영으로 말미암아 알았던 겁니다. 그러니 실제 구약 성경에도 보면 이 구약 성경인데도 그리스도의 고난 예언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 이사야 53장 말씀에 보면 장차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고난 당하실 것이 쭉 예언되어 있어요. 또 그리스도의 부활, 그리스도의 부활, 그 시편 16편 10절에, 시편 16편 10절에 보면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실 것, 부활하실 것도 예언되어 있는 겁니다. 어떻게 알았겠어요? 이 구약시대의 선지자들이 아직 예수님께서 오시기도 전인데 어떻게 알았는가? 그들 속에 그리스도의 영이 증언하시고 역사하고 계셨기 때문에 알았던 겁니다. 또 예수님의 재림에 대해서도 그 다니엘 7장 13절 보면 다니엘 7장 13절에 이 장차 그리스도께서 구름 타고 재림하실 것, 그것까지도 이 구약시대의 선지자들이 미리 알고 그 모든 것을 다 기록을 해놨던 겁니다.
그러니 그리스도의 영께서, 성령께서 그들 속에서 역사하시고 증언하셔서 그 받으실 고난과 후에 받으실 그 모든 영광을 그들 속에서 미리 다 증언하신 겁니다. 그러니 구약의 선지자들도 우리가 누구를 기다리고 있는가, 또 이 말씀처럼 어떠한 때를 우리가 기다리고 있는 것인가, 어떠한 때를 지금 말씀하시는 것인가, 지시하시는 것인가, 그것을 상고하면서 사모하며 기다렸다 하는 겁니다. 그러니 구약시대의 이 선지자들도 그리스도의 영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알아서 그리스도가 언제 오실런지 그때를 기다리면서 그때를 사모하며 있었다. 그러니 우리가 받은 구원은 결코 사람이 만든 것도 아니고 하나님께서 지금 갑자기 우리에게 주신 것이 아니라 오래전부터 하나님께서 오래전부터 우리에게 계시해 주셨고, 그리고 구약시대부터 수많은 사람들이 이미 그 구원을 받았고 오늘날 우리에게도 똑같은 결과를 하나님께서 주셨다. 똑같은 결과가 뭔가? 믿음의 결과, 믿음으로써 구원을 받은. 그래서 하나님께서 믿음으로 구원받게 하신 그것은 우리에게만 지금 갑자기 주신 것이 아니라 오래전부터 하나님이 계시해 주셨던 것이고, 이미 오래전부터 수많은 구약의 선진들도 우리와 똑같이 믿음의 결국, 믿음으로써 그 영혼의 구원을 받은 것처럼 우리도 똑같은 그러한 믿음으로써 똑같은 믿음의 구원을 받은 것이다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12절에 이 섬긴 바가 자기를 위한 것이 아니요 너희를 위한 것임이 계시로 알게 되었으니 이것은 하늘로부터 보내신 성령을 힘입어 복음을 전하는 자들로 이제 너희에게 알린 것이요 천사들도 살펴보기를 원하는 것이니라. 그래서 그리스도의 영이 이 증언해 주셔서 그 그리스도의 구속에 대해서 알게 되었다. 그게 한마디로 계시인 겁니다. 계시. 뭐 사람이 연구해서 알아낸 것이 아니에요. 사람이 뭐 발명해낸 것이 아니라 계시. 여기 12절의 말씀처럼 계시로 알게 되었다 그랬지 않습니까? 계시. 그러니 그리스도의 영께서 알려주신 겁니다. 사람들이 몰랐던 것을 그리스도의 영이 알려주신 거예요. 무엇을? 그리스도의 구속을. 그리스도께서 세상에 오실 것이고 우리를 위해 고난당하시고 부활하실 것이고 장차 세상에 다시 오실 것이다. 그래서 그리스도의 구속을 그리스도의 영, 바꿔 말하면 성령께서 계시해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그것을 알게 되었고 우리가 믿게 되었고 그래서 구원을 받게 된 것이다 라는 겁니다.
그래서 선지자들이 성령을 힘입어, 하늘로부터 보내신 성령을 힘입어 복음을 전하는 자들 그랬는데, 선지자들이 성령, 그리스도의 영을 힘입어 하나님이 계시해 주신 그 복음, 바꿔 말하면 그리스도의 구속을 이 여러 사람들에게 전하였다. 그 구속을 여러 사람들에게 전한 겁니다. 그러니 그 복음, 그것이 전하여지고 전하여지고 해서 우리에게까지 전해진 겁니다. 그러니 우리도 그 전해진 그 복음을 우리도 들은 것인데, 그러니 그렇기 때문에 여기 12절의 말씀처럼 자기를 위한 것이 아니라 너희를 위한 것이다. 선지자들이 복음을 전한 것은 자기들을 위해서 전한 것이 아니라 너희, 우리, 믿음으로 구원을 받은 우리를 위해서 그 복음을 전한 것이다 하는 겁니다. 그러니 이 믿음은 저절로 생기는 게 아닙니다. 들어야 생기는 거예요. 들어야. 하나님께서 계시해 주시고 계시를 받은 그 선지자들이 그 복음을 전해 주었기 때문에 그 전해준 복음이 전해지고 전해지고 그래서 우리의 귀에까지, 우리에게까지 전해져서 우리가 그 복음을 들었기 때문에 우리에게 믿음이 생긴 겁니다. 그래서 믿음은 들음에서 난다 그랬지 않습니까? 믿음은 들음에서 나는 거예요. 복음을 들을 때에 성령께서 역사하시면 믿음이 생기는 겁니다. 두 가지가 다 있어야 돼요. 들음, 말씀을 들음과 성령의 역사. 둘 중에 하나만 빠져도 이 믿음이 생기지 않습니다. 아무리 믿어보려고 해도 하나님의 말씀을 못 들으면 말씀이 없는데 뭘 믿겠어요? 믿음의 내용이 없는데 뭘 믿겠습니까? 또 반면에 아무리 복음을 들었다 할지라도 우리가 길 가는 사람들, 요즘은 코로나 때문에 전도 못하지만 이 길 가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전해도 그들이 육신의 귀로 들어도 성령이 그 속에서 역사하시지 않으면 그 들은 말씀이 믿어지지가 않지 않습니까? 그러니 두 가지가 다 있어야 돼요. 말씀을 들음과 성령의 역사. 그래서 그때에 믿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이 구원, 믿음으로 말미암은 이 구원은 마지막에 있는 말씀처럼 천사들도 살펴보기를 원하는 것이니라. 그러니 우리가 받은 구원은 천사들도 살펴보기를 원하는 것이다. 바꿔 말하면 천사들도 사모할 만한, 천사들이 사모할 만한 영광스러운 것이다 하는 겁니다. 우리가 받은 구원은 영광스러운 구원이에요. 하나님을 섬기는 시종되는 천사들도 그 구원이 얼마나 영광스럽고 얼마나 복되고 얼마나 귀한 것인지 옆에서 살펴보기를 원할 정도로 사모하는 그러한 것이 바로 이 구원인 것인데, 그 구원을 우리가 받은 겁니다. 믿음으로써. 그러니 우리가 받은 구원을 가볍게 여기면 안 됩니다. 우리가 받은 구원이 얼마나 영광스럽고 얼마나 귀한 것인지 천사들까지도 사모할 정도로 귀한 영광스러운 구원을 우리가 받은 줄을 알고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하며 이제는 그 구원을 잘 이루어가는 그러한 생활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주신 구원, 또 우리가 구원을 받게 된 믿음, 그것에 대해서 우리가 바로 알고 믿음으로써 구원을 이루어가는 그러한 생활, 또 오늘 하루 되어야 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선지자들도 상고하며 또 천사들도 살펴보기를 원할 정도로 참으로 영광스러운 구원을 받게 하셨사오니 감사합니다. 믿음으로 구원받았사오니 또한 이제는 믿음으로써 그 구원을 잘 이루어가는 저희들이 되어서 하나님께 인정받을 만한 모습으로 자라나는 귀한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